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학원에 갔다가 코타네 집에 본가에 가서 또 하룻밤 자기로 했어요. 제가 하숙범 생활할 때 그 후로 이제 또 처음 가는 건데 아무튼 오늘 그래서 학원에 갔다가 코타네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머리를 고데기 할 시간이 없어서 머리를 묶고 갑니다.
ました。それから、本を借りるとき何かいりますか？お名前とご
お越しの方は次でお降りください。8も駐車している車やバスの前後からの横断は。
빨리 차지 오늘도.
すみません。
어디?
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疲れ様でした。
びっくりした。マジで나는 뭐 조금 같다 알아? 내가 学校行くときに이거 삑 했는데 안 됐으니까 마지데 날 똑같이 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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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laughs> 그러니까 大丈夫大丈夫。
네가めっちゃ払ったからね。
<laughs> 니 이건 뭐냐? 니 일한 거 맞아?
多分チャージ。
일하고 온 거 맞아?
はい。
<laughs> 아니 진짜 이거 누가 봐도 백수 아니야?
<laughs> これで
누가 이렇게 시고토를 해? <laughs> 그래?
海風見えるから。
그냥 그렇게 입고 하면 돼?
うん。
여러분 진짜 저 무사히 코타네 집 동네까지 도착을 했어요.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 그리고 버스가 탔는데 이상한 데로 가는 거야.
お疲れ様です。
내 맵보랑 지가오니. お疲れ様でした。私。
疲れたでしょ。
はい。그래 주무르구라.
学校も行ってね。
그래 나는 바쁘다. こんにちは。 아 여기. 어머나. 지금 다시 코타네 누나네 방으로 돌아왔어요. 先輩. 뭐 早くちょっと그 포즈를 그리고 잘 해야지. 이랬어요 先輩.頑張ってください。
そのくらいに来てください。ゆっくりでも大丈夫よ。でも高くなければなりません。
日本語ちゃんだね。めっちゃ面白い。목소리는 괜찮아. 오.
이제 밥 먹는 시간.
この2つエビが1個ずつ多いからどうぞ。
久しぶりです。
ヘジンさんどうぞ。エビ1個多い。
はい。
ちっちゃいやつ。
お皿お願いします。
これがいい。
うん。ラロシュポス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日本でも
ああ、そうです。
うん。
ナンバーワン。
韓国でも人気でした。
どこ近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名前は
今ので明日じゃ。
이거 진짜 오타쿠의 방.
아니, 오타쿠가 한국 약수라고 들었는데.
아니, 이렇게 게임방에서 이렇게 <laughs> 그리고 드론 플라이트도 하는 사람 없는데? 누가 그래?
딱
지금부터는 코타랑 마리오 카트로 한 판 붙을 겁니다.
진짜 그 자동차는 안 좋아.
맨날 나한테 근데 졌잖아.
나한테 재밌게 만들어.
<laughs>
좀難しいめっちゃ。
야호!
어, 이거 있네.
가! 가라고 가! 이요, 가면 돼, 가면 돼. 코타랑 실컷 게임하다가 이제 잘 준비하려고요. 이건 제가 코타한테 줬던 건데 아직 잘 쓰고 있네요. 제가 진짜 모나리자거든요? 그래서 이 타투 펜을 사봤어요. 효과가 있는지. 헉, 오! 저는 한 번 눈썹 문신 했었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좀 붉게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무서워서 눈썹 문신을 못하고 있어요. 근데 뭔가 역시 코타네 본가에 오면은 따뜻한 정이 타지에서 혼자 사는 외국인에게는 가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생각했어요. 자주자주 와야겠다. 코타 엄마가 자주자주 와서 밥도 먹고 막 그래 이렇게 말하셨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또 와야겠다 생각했어요. <laughs> 아무튼 제가 코타네 집에 올 때 다른 기초 제품은 다 집에 두고 왔는데 이 셀리맥스 패드만 챙겨서 왔거든요. 정말 여러분이 이 패드는 지겨우실 거예요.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렸을 때 여러분이 진짜 사고서 좋다고 DM 보내주신 분들도 꽤 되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뿌듯했거든요. 저는 그때가 아마 2달 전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 2달 동안 계속 쓰느라 몇 통을 더 비웠거든요. 제가 일부러 진짜 잘 썼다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모아뒀었는데 이렇게 또 보여드릴 날이 오네요. 저는 여름 시즌에는 패드는 무조건 쓰거든요.
왜냐면 여름에는 진짜 땀이랑 피지 때문에 이런 데 요철이 더 잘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침 저녁으로 무조건 닦아주는데 생각해보니까 회사 다니면서 다른 패드들 다 써봤다고 했잖아요. 그때는 약간 이런 데가 오히려 더 올라왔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패드에 든 성분이 너무 피부를 벗겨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피부가 자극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것 같은데 피부마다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지우개 패드는 제가 피부를 아무리 이렇게 빡빡 진짜 빡빡 닦아도 자극적이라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안 빨개지죠? 그만큼 진짜 이 패드 자체가 순하고 촉촉해요. 그러니까 다른 패드 써보고 아, 패드는 약간 나한테 안 맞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이걸 써보시면 진짜 다를 거예요. 근데 저도 이걸 귀찮아서 안 쓴 날이 몇 번 있었어요. 다 실컷 놀고 들어와서 저녁에 거울을 봤는데 이 코 여기 양옆에 이렇게 파운데이션 점점점점점 이렇게 뭉쳐있는 거예요. 요철 따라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다시 이렇게 빡빡 닦기 시작했거든요. 그 후로는 또 그렇게 파운데이션 되는 게 못 봤어요. 그래서 오늘도 일부러 코타 집에 챙겨왔어요. 아무튼 잘 준비는 끝났는데 지금 옆에서 코타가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laughs> 다리 좀 모아. 남자가 그게 다리가 벌린 게 뭐야. 내 말 들려? 코타야? 바보야? 똥개야? 방구쟁이야?
I can't hear anything.
<laughs> 그래?
나를 이케멘라고?
네 인권을 보호해줄게. 여기로 인사하자. 그럼 잘 자. おやすみなさい。おやすみなさい。おやすみなさい。 잘 자.
おはようございます。
너 진짜 웜이야? 웜? 너 진짜 무시야?
진짜 綺麗だ。
이것도 단단한 고치가 되었구만. <laughs> 저기요.
コックンです。
아, 들어. <laughs> 이렇게 하라고. 빨리 집어넣어, 입술. 너도 해줄게.
したいです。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이렇게 하면 이거 여세루 미타니
그래? 진짜 한 번만 해줘.
알았어. 어때? 오, 야, 괜찮은 것 같은데? 봐봐. 1번. <laughs> 오, 이 오늘 좀 괜찮다.
いいね、여기가.
그치?
はい。お願いします。
怖い。 일로 와봐. 드디어 밖으로 나왔고요. 우선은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
오마카세 みたいな感じ。美味しい寿司라고.
그래? 아, 아직 여기 일본에 와서 제대로 된 스시 가게에 가본 적이 없는데 오늘이 처음이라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왜?
근데 일본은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이렇게 무료 도로가 있고 유료 도로래요. 근데 저희는 고속도로 그냥 뭐 1,200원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 톨게이트 비만 10,000원이니까 너무 비싸잖아요. 이게 유료 도로 같은데.
아메리카처럼 차가 있어야 돼.
아, 후쿠오카.
후쿠오카.
그래서 아무튼 차가 있으면 편하지만 정말 돈이 생각 그 이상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우와, 날씨 진짜 좋다, 여러분. <laughs> 뭐야? <laughs>
근데 이거 뭐가 나오는지わからんよ。
이런 데였어.
예약하면 코스리가 나리ます.
아, 방으로 예약하면
아마도. 아마도.
먼저 이렇게 샐러드랑 이거 뭐죠? 계란찜이 나왔습니다.
응.
맛있겠다.
음. 美味しいね。
맛있다. 푸딩 같아.
わかりました。
このままで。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暑かったらクーラー入れようか。
あ、お願いしていいですか。すいません。 <laughs> ごめんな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美女を前に焼き熱い。
<laughs>
綺麗ね。
あ、
あなたも一面やけど。綺麗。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女優さんに会ってもいい。
그래, 너는 비지 앞에니까 그렇게 아스르구나. 몰랐다. 그런 게 있었구나. 내가 그 기분을 몰라가지고 그렇게 비주 앞에 있는 기분을.
はい。
미안하다.
진짜
몰랐다. <laughs> 짜르르. 이렇게 신기하게 생긴 스시들이 나왔어요. 저 뭘까? 이거는 거품 같은 게 있는데요, 위에? 이 우니 어쩌구랑 성게알, 우니 이끄라랑 코타카토 이렇게 처음 보는 스시들이 나왔어요.
ウニイクラ。うん。
뭔지 모르겠지만.
イカじゃない？イカ。 Squid。 나도 그런 squid。多分 squid だし。
<laughs> 몰라. 야, 내가 먹은 스시 중에 제일 맛있다.
그래?
응.
응.
이렇게 생긴 스시.
なんか이거 고추 아니야?
응. 이 뭐지? 바다포도가 올려져 있는 스시. 간빼기네.
일단 마지막 그 이거 맛있어.
아니? 대망의 우니. 저 이거 처음 먹어봐요.
우니?
아니, 이렇게 있는 거.
음.
비려 비려. 내 생각보다 오렌지 볼은 별로다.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으로 이 파운드 케이크 같이 생긴 거를 먹고 끝내겠습니다. 어때? 맛이?
뭐 보통.
그냥 괜찮아?
응.
그냥 그래?
응, 맛있어.
근데 코타 머리를 좀 잘라야겠다. 머리가 진짜 왜 저러니?
야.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 내가 좋아하는 한국 과자. 야, 김치. 진짜 이게 김치잖아. 이거? 저 진짜 여기 와서 신나가지고 지금 뭘 많이 샀어요, 잔뜩.
요리 頑張ろう。
お願いします。
ああ、頑張ります。
はい。
はい。はい。근데 김치찌개 네가作った김치찌개 食べたい。
그거 진짜 絶対맞지?
그러네.
응.
아, 그래, 그래.
<laughs>
아이, 근데 돈 없지?
발전 없다.
그래.
이렇게 사고 지금 75,000원 정도 나왔어요. 이렇게 저희의 1박 2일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원래 뭐 같이 안 해. 그냥 각자 역할만.
오늘의 메뉴는 뭔데요, 셰프?
なんかトマトリゾットみたいなの作りたいけど、ちょっ
탕후루 사올게, 내가.
그래?
오.
めっちゃ狭いな、本当に。あまり너는 요리上手じゃないから恥ずかしいんやけど。ちょっとリゾットラーメン、まあ너는
너 여기 뭐 넣었어? 케첩?
ミートソース。簡単な料理にかすみません。
はい. 요즘에는 맨날 이렇게 코타가 밥을 해주고 있어요. 저는 약간 요리를 못하는 편인데 코타는 뭔가 만들려고 하면 이렇게 뚝딱하면 잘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다 맛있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 거의 저희 엄마예요, 엄마. <laughs> 근데 여러분, 저 요즘에 진짜 고민이 있어요, 고민. 저는 자기 전에 지우개 패드로 한 번 더 닦아주는데요. 이렇게 맨날 세수하고 나서 그 수건으로 얼굴을 닦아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 패드로 물기를 같이 닦아주면서 같이 닦고 있어요. 요즘에 머리를 또 자르고 싶은 거예요. 이번에는 또 그 수지 단발이라고 약간 뭔가 분위기 있는 단발머리인데 그 단발머리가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하고 나면 100% 후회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사진을 찾아보고 있는데 되게 고민 중이에요. 댓글로 한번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번에도 이렇게 셀리맥스 패드를 소개하게 됐는데 이게 제가 전에도 셀리맥스 제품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셀리맥스 측에서 제가 또 20만 명이 됐다고 이벤트 당첨 인원을 늘리셔가지고 20분께 시카 지우개 패드를 증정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더보기란을 꼭 확인하시고 댓글로 참여하셔서 저번에 못 받아가신 분들 꼭 이번에는 받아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꼭 더보기란 확인하세요. 내일도 저는 코타를 만날 것 같긴 한데 한번 내일도 영상 찍어볼게요. 우선 코타는 지금 설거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우리 엄마ほんまにすごい。
왜?
왜냐면仕事終わってご飯と作って。マジですごいね。
이제 엄마의 마음을 이해하고 있네.
うん。ご飯と作って。그리고今から家に帰ります。
이네.
はい。
엄마 고마워.
엄마는ほんまにすごいです。
오늘은 코타랑 데이트를 하러 나갈 거예요. 그럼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착장입니다. 나왔는데 지갑이 없어서 바로 다시 돌아갑니다. <laughs> 아니, 이제 죽고 싶냐? 죽고 싶냐고.
なんか내가 아는 잇푸도랑 조금 달라졌어.
제가 2년 전에 잇푸도 라멘을 먹어봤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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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 이렇게 하고 라멘이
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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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めっちゃいいな。
많이
欲しいな。 우와, 좋은 냄새. 우와, 맛있겠다. 돈코츠 라멘? 그래?
응.
포장까지. 맛있다.
맞지?
맛있다.
응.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이런 달걀이 너무 좋아. 너 왜 그래?
진짜 충격.
잘 먹었습니다.
美味しかった。
美味しかったでしょ？
お腹いっぱい。
お腹いっぱい。 <laughs> 오늘 マジでテンションがいいね, 이 사람.
うん、また会うからもちろんでしょう。
<laughs>
日本が遅い。チョコ、カスタード、ラズベリージャム、クッキーも。カスタードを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
진짜
알았으니까 괜찮다고.
여러분 그 노치즈 도너츠 아시죠?
아, 근데 이거는
여기는 이제 그 노치즈 도너츠 같은 도너츠들이 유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도너츠.
알았어.
<laughs> 아니, 내가 봐줄게. 뭐가 더 <laughs> 오이시까. 아니, 내가 봐준다고.
그 나도 먹고 같이 せーの しましょう。시작. 음, 難しいね。
어때? 이거 조금 초코 맛이 부족해.
그래?
응. 한 발 one step 늦은 유행이야.
네.
이거 예쁘다.
야! 너는 그런 작전이네.
뭐가?
네가 먼저 해놓고.
뭐가? 야, 네가 했잖아.
役員です。ここは。알아서 야말도違う。花花。 아니マジで엄마 아마家にはな
오늘도 그는 되도 않는 운동을 하고 있다.
どうですか？
시원하다. 네가 하는 마사지는 알아? 진짜 네가 어떻게 하면 <laughs> 시원한지 아니까. <laughs> 진짜 시원해. 이런 거 하면. 응.
ちょっと。
이데스 시원해. 어때? <laughs> 이데쇼.
괜찮아. はい。 아, 괜찮아.
아니, <laughs> 아이씨.